안녕하세요, 숨결님들. 삶의 따뜻한 지혜를 더하는 따숨TV입니다. 혹시 잠자리에 누우면 가슴 위로 무거운 돌덩이 하나가 턱하고 올라앉는 것 같은 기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진 이 빚 때문에 우리 자식들 앞길까지 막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에 어두운 천장만 바라보며 밤을 하얗게 지새우신 적은요? 하루하루 불어나는 이자 때문에 즐거워야 할 내 삶이 마치 빚을 갚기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 그 막막하고 외로운 심정을 그 누가 알아줄까요? 하지만 숨결님들, 이제 그 무거운 돌덩이를 내려놓을 시간입니다. 혼자서만 끙끙 앓고 계셨을 그 마음을 보듬어주고 다시 한번 가벼운 마음으로 아침을 맞이할 수 있도록 국가가 직접 나서서 도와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드디어 정말 우리 숨결님들의 어깨를 가볍게 해드릴 제도가 나왔습니다. 단순히 갚기 어려운 은행 빚만이 아닙니다. 매달 돌아오는 카드값, 생활비 때문에 썼던 마이너스 통장, 심지어 급해서 손댔던 사채까지. 원금은 최대 90%까지, 이자는 70%까지 탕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빚 갚다가 갑자기 수입이 줄어도 괜찮습니다. 상황에 맞춰 잠시 쉬어가거나 내는 돈을 잠시 줄일 수 있는 똑똑하고 착한 상환 제도가 드디어 도입됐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나도 이 엄청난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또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A부터 Z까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테니 채널 고정해주세요. 숨결님들, 빚 탕감이라고 하면 왠지 나라에서 공짜로 빚을 다 갚아주는 건가? 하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건 빚을 아예 없애주는 개인 파산과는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파산은 모든 걸 정리하는 대신 사회생활에 여러 제약이 따를 수 있지만 오늘 말씀드릴 채무조정은 그런 게 아니에요. 마치 아주 무거운 쌀가마니를 혼자 이고 가다가 지쳐 쓰러지기 직전인 사람에게 국가가 다가와 어르신, 너무 힘드시죠? 그 쌀가마니에서 쌀을 좀 덜어내 드릴게요. 그리고 남은 쌀도 한 번에 들지 마시고 작은 봉지에 나눠서 천천히 들고 가세요 하고 도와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갚을 수 있는 만큼만 갚도록 빚의 무게 자체를 줄여주고 남은 빚도 길게 나눠서 갚도록 계획을 짜주니까요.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는 아주 고마운 제도인 거죠. 그럼 이 고마운 제도는 누가 어디서 운영할까요? 바로 신용회복위원회, 줄여서 신복위라는 아주 중요한 기관입니다. 정부와 우리나라 주요 금융기관들이 함께 만든 믿을 수 있는 공공기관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것 한 가지. 정부 특별 지원으로 빚 탕감해드립니다 하면서 수수료를 먼저 요구하거나 개인 금융정보를 알려달라고 전화나 문자가 온다면 그건 100% 사기입니다. 정부기관은 절대 돈을 먼저 요구하지 않아요. 우리나라의 합법적인 채무조정 공식 창구는 오직 신용회복위원회 하나뿐이니 이 이름 세 글자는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도대체 뭐가 어떻게 좋아진 걸까요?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첫째, 이제부터 항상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언제부터 언제까지만 신청하세요 하고 기간이 정해져 있었는데 이제는 내가 힘들 때 언제든 찾아갈 수 있는 상시 제도로 바뀌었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됐을 때 언제든 문을 두드리시면 됩니다. 둘째, 자영업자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안 된 분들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갑자기 실직하셨거나 병원비 때문에 힘들어지셨거나 소득이 줄어든 우리 같은 평범한 일반인까지 모두 신청할 수 있도록 대상이 확 넓어졌어요. 그래서 사실상 전국민 대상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내 상황에 딱 맞는 혜택은 무엇인지 아주 자세하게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카드값 결제일, 대출금 이자 내는 날이 다가올수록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분들. 아직 본격적으로 연체가 시작되지 않은 분들은 신속 채무조정이라는 걸 신청할 수 있어요. 이걸 신청하면 기존에 내던 이자율을 30%에서 최대 50%까지나 깎아줍니다. 예를 들어 15%짜리 이자를 내고 있었다면 7.5% 정도로 낮춰주는 거죠. 이것만 해도 매달 나가는 돈이 크게 줄어서 한숨 돌릴 수 있습니다. 특히 만 70세 이상 고령자, 기초생활수급자, 중증장애인 등 취약계층은 원금의 최대 15%까지도 줄여주니 더 큰 도움이 되겠죠? 벼랑 끝으로 몰리기 전에 미리 국가가 손을 잡아주는 제도입니다. 연체된 지 90일이 넘어 독촉 전화와 우편물에 시달리며 사실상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갚을 길이 보이지 않는 분들을 위한 제도입니다. 바로 개인 워크아웃인데요. 이건 단순히 이자만 줄여주는 수준이 아닙니다. 갚아야 할 원금 자체를 줄여주는 아주 강력하고 고마운 혜택이에요. 특히 취약계층의 경우 은행에서 이 돈은 받기 힘들겠다고 판단한 빚, 즉 상각채권에 대해서는 원금의 최대 80%에서 90%까지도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1,000만 원의 빚이 있다면 최대 900만 원까지 탕감받고 100만 원만 장기간에 걸쳐 천천히 갚아나가면 되는 정말 인생의 재기 발판이 되어주는 제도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말 놀라운 추가 혜택도 있어요. 빚을 잘 갚다가 갑자기 자녀가 아프거나 내 몸이 아파서 병원비가 많이 들어가게 됐다고 해볼게요. 그럼 신복위의 사정을 이야기하고 제가 지금 너무 힘드니 몇 달간은 이자만 내게 해주세요. 또는 상환액을 잠시 절반으로 줄여주세요. 하고 요청할 수 있는 탄력 상환 제도가 가능해졌습니다. 한숨 돌리고 다시 갚아나갈 힘을 주는 거죠. 또 약속한 금액의 75% 이상을 성실하게 갚으신 분들께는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라는 의미로 남은 빚의 10%를 추가로 더 깎아주는 인센티브까지 생겼어요. 정말 다시 일어서라는 국가의 따뜻한 응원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신청 방법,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전혀 어렵지 않아요. 나는 나이 들어서 이런 거 잘 몰라 하고 지레 겁먹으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네 가지 방법 중 가장 편한 걸로 골라보세요. 전화 상담, 국번 없이 1600-5500입니다. 종이에 꼭 적어두세요. 1600-5500. 여기에 전화하셔서 그냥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채무 문제 때문에 상담받고 싶어서 전화했습니다. 그럼 상담원분께서 마치 내 가족처럼 친절하게 하나하나 다 안내해 주실 거예요. 무엇을 물어볼지 미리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직접 방문, 전국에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라는 곳이 50개나 있어요. 은행 창구처럼 편안하게 앉아서 1대1로 상담받는 곳이에요. 무섭거나 어려운 곳이 아니랍니다. 신분증만 들고 집에서 가까운 곳으로 찾아가시면 됩니다. 스마트폰 앱, 자녀분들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면 신용회복위원회라고 검색해서 앱을 설치하면 휴대폰으로도 편하게 신청할 수 있어요. 온라인 신청, 컴퓨터를 잘 다루신다면 신용회복위원회 사이버 상담부 사이트에 접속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숨결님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제도는 단순히 빚을 줄여준다는 차가운 의미를 넘어섭니다. 이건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라는 국가의 따뜻한 위로이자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라는 희망의 약속입니다. 과거의 실수나 예기치 못한 불행 때문에 내 남은 인생 전부를 포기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국가가 직접 놓아준 이 새 출발을 위한 든든한 다리를 꼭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 다리를 건널지 말지는 오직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숨결님들의 용기 있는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주변에 혹시 말 못할 빚 때문에 밤새 한숨 쉬는 분이 계시다면 이런 좋은 제도가 있다더라 하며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그 작은 공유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구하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한 분에게라도 희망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따숨TV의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세요. 다음에도 우리 숨결님들께 꼭 필요한 지혜를 가득 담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